어젯밤 수십만 개의 붉은 물결이 휩쓸고 간 서울의 심장부.
축제의 열기는 사라졌지만 그 자리엔 거대한 쓰레기산이 남았습니다. 터져버린 응원봉, 뒹구는 음식물 포장재, 발 디딜 틈 없이 쌓인 전단지들. 이 광경을 지켜보던 한 외신 기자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름다운 밤이었지만 이 거리가 원래 모습을 되찾으려면 최소 일주일은 걸릴 것 같군요. 그의 예상은 지극히 합리적이었습니다. 전 세계 어느 도시든 대규모 축제가 끝나면 겪는 당연한 후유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약속이라도 한 듯 사람들이 하나둘 허리를 숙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누군가 가방에서 주섬주섬 검은 봉지를 꺼내자 너도 나도 자신의 쓰레기는 물론 주변의 쓰레기까지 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은 부모, 친구들과 함께 온 학생들, 심지어는 응원에 지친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불평 한마디 없이 묵묵히 거리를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시민들이 떠난 깊은 새벽, 거리에 진짜 영웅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주황색 작업복을 입은 환경미화원들이었습니다. 수십 대의 청소 차량과 수백 명의 미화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마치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청소 작업을 펼칩니다. 고압 살수차가 아스팔트를 씻어내고 진공청소기가 작은 먼지 하나까지 빨아들입니다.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며 땀 흘리는 그들의 이마에는 피곤함보다 사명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동이 트고 서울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젯밤의 혼란은 마치 꿈이었던 것처럼 거리는 완벽하게 깨끗해져 있었습니다. 출근하는 시민들은 어제와 다름없는 상쾌한 거리를 걸었고 이를 본 외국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마법 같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내 집 앞은 내가 치운다는 성숙한 시민의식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땀 흘리는 영웅들의 헌신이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클래스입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K컬처의 진짜 힘은 바로 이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을 빛내는 숨은 영웅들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보내주세요. 더 많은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Kbbong 채널을 구독해주세요.